되겠는지 물어보는 사람이 줄 섰다. 그랬더니 이 사람들이 겁나는지 자기들끼리 사발통문을 돌렸대요. 그런 사람은 없습니다. 이렇게. 그런데 제가 어제도 만난 걸 어떻게 해요? 그제도 만난 걸 어떻게 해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두 명의 한국당 국회의원들이 저에게 탈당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여러분. 들어올 겁니다. 여러분. 용기를 내십시오. 여러분 힘이 들더라도 용기를 내세요. 제가 말씀드립니다. 서울역까지 오셨던 여러분, 서울역을 지켜주신 여러분, 광화문 광장을 지켜주신 여러분, 청와대가 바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우리의 위대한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과 함께 우리 태극기 혁명 전사들 여러분들과 함께 애국가를 부르며 애당가를 부르며 당가를 부르며 청와대로 입성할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기는 것이고 우리는 이겨야 하는 것이고 역사는 우리가 이긴다고 예언하고 있다는 사실을 확실하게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제가 얼마나 일일이 잘못하고 있는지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시는 일이에요. 이것을 바로잡는 유일한 방법은 우리가 승리하는 길이다. 이것을 바로잡는 유일한 방법은 우리가 대한민국 역사를 바로잡는 방법밖에 없다. 그 일을 위해서는 우리가 더욱더 전복된 힘까지 우리가 한 힘을 내야 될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 둘, 셋, 넷 더 모여서 우리가 백만 관중이 모여 백만 우리 태극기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광화문 광장에 모일 때 대한민국의 역사는 바로 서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해주실 수 있겠죠? 할 수 있죠? 여러분과 함께 목숨 바쳐, 여러분과 함께 우리 조원진 대표와 함께 우리 모두는 그 일을 향해서 오늘 또다시 진군하기로 약속하겠습니다. 여러분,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광화문 광장 이놈들이 대통령이 그 철거하라고 그랬대. 그래서 이제 우리는 시시하게 장관이나 시장하고는 안 놀기로 했어요. 아, 이제 우리 문재인이 우리를 두려워하고 있구나. 사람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대한민국을 움직이는 두 가지 세력이 있대요. 하나는 청와대, 하나는 우리 공화당. 그런데 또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대한민국이 바로 되려면 청와대는 가고 우리 공화당이 올라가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문재인 대통령이, 미안합니다. 자꾸 대통령이라고 그래서. 근데 예, 용서하세요. 예, 대통령 같지 않지만 대통령이라서 미안해요. 버릇이 돼가지고. 예, 그런데 저도 여러분의 마음은 똑같아요. 여러분, 이제 우리가 문재인 씨가 청와대에서 우리 광, 우리 텐트를 향해서 뭐라고 뭐라고 얘기했잖아요. 그거는 뭘 의미하느냐? 우리가 이긴다는 거예요. 우리가 광화문 광장을 사수할 거라는 걸 안다는 거예요. 광화문 광장을 탄압하면 탄압할수록 태극기 세력은 하나가 될 것이고 대한민국은 하나가 될 것이고 우리 공화당의 승리의 그날이 다가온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광화문 광장 포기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대한민국을 포기하지 못하듯이 애국 시민 국민 여러분과 함께 승리의 그날까지 광화문 광장을 지켜내겠습니다. 여러분, 존경합니다. 사랑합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이 무효되고 옥문을 당당히 걸어놓은 나오는 그 순간까지 광화문 광장에서 우리 모두가 만세 만세를 부르며 드디어 우리의 이야기가 대한민국 역사 위에 바로 잡혔다 얘기되는 그 순간까지 여러분 전목대인까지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진군.